제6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말씀 묵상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기를 결단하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의 따뜻한 사랑과 풍성한 은혜가 가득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의 따뜻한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얻고 누리게 하시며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를 귀하게 여기며 그 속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과 예배로 올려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편 61편은 땅끝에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시인의 풍요로운 은유가 매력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시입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서 거룩한 상상력을 펼치며 드리는 찬양과 기도는 독자인 우리로 하여금 시인의 그 깊은 경험 속으로 들어가 영적인 지평을 확장시켜 주죠. 지금 시인은 생명과 생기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임재가 있는 장막에서 멀리 떠나 낯선 곳, 성경의 표현으로는 땅끝에 유배당한 듯 느끼며 용기와 활력을 잃은 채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간구를 들으시며 귀 기울여 주실 것을 믿고 남은 힘을 다하여 부르짖죠. 좌절과 버려짐의 수렁에서 건져 아무도 흔들 수 없고 넘볼 수 없는 견고한 바위 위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들 인생의 자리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 홀로 유배당한 듯한 느낌을 받고 길을 잃어버린 듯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기억하고 믿음을 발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을 기억하며 믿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유기견처럼 버리시거나 홀로 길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도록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믿을 때 우리가 있는 모든 곳, 설령 그곳이 땅끝이랄지라도 하나님의 돌봄과 임재가 있는 장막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지금 당장 지리적이며 공간적인 장막을 찾아갈 수는 없는 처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을 기억하며 믿을 때 하나님은 고립된 땅끝 그곳에서도 변함없는 피난처 되시며 견고한 망대가 되어 주십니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의 때에 주의 장막에서 주의 날개 밑 영원히 거할 날을 허락하여 주시죠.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끝까지 신실하시며 영원한 기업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변하지 않는 상수이시고 우리가 언제나 변할 수 있는 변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상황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상황을 변하지 않는 상수로 여기고 하나님을 언제나 변할 수 있는 변수로 여길 때 우리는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우리 자신을 실패자로 좌절과 버려짐의 수렁에 갇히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언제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고 의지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땅끝에 있는 듯한 고독함과 괴로움과 외로움이 있는 삶의 자리 가운데 계신지요? 그런 상황은 나만이 겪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자였던 다윗 또한 겪었던 상황이죠. 다윗은 자신이 처한 땅끝과 같은 자리에서도 기도를 통해 그곳을 하나님의 장막으로 삼습니다. 유한한 세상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이 주실 영원한 안전을 확신한 채 그분을 향해 영원까지 매일 중단 없는 찬양을 드릴 것을 다짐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주어진 어떤 상황과 환경 앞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베풀어 주실 보호와 안위하심, 은혜를 소망하며 찬양함으로 그 자리를 주의 임재가 있는 장막, 주님의 처소 삼는 신앙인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